다음은 이번 해외 의료봉사활동을 총괄하시는 네, 지사님, 권영우 의장님, 권구선 단장님, 정능수 회장님, 장유석 단장님, 조승우 기자님 모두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2013년도 캄보디아 프놈펜에서 첫 번째 해외 의료봉사를 성공리에 마쳤으며 금년도 제2회 해외 의료봉사를 경상북도 보건단체가 함께 참여하는 행사로 추진하였습니다. 경상북도 의사회는 지난 2012년 제42대 집행부가 출범하면서 역점 추진 사업으로 새로운 시대 정신에 맞는 의료계 변화 접목, 소통과 참여를 통한 화합, 국민들에게 봉사하는 모습과 기부 문화를 통한 존경받는 의료인 상을 구현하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결실로 2013년 7월 23일부터 28일까지 캄보디아 프놈펜에서 제1회 해외 의료봉사를 전개하였으며.
통해 가지고 경상북도의 우수한 의료진과 의료기술을 가르쳐주고 볼거리가 먹거리가 가득 찬 경상북도를 찾아오도록 제가 열심히 홍보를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행복을 찾아서 캄보디아로 떠납니다. 이번 의료봉사는 일회성이 아니고 내년 또 다음 해에도 계속 될 수 있도록 많은 성원과 부탁을 드립니다. 저희 봉사활동은 지금 하나의 점이지만은 이게 모이고 모이고 선이 되면은 또 하나의 변곡점이 돼서 경상북도의 산 역사를 하는 이러한 커다란 역사를 기록하게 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바쁘신 가운데도 이번 출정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무사히.
캄보디아 지역에 간다는 여러 가지 불편한데 결정을 해준 데 대해서 정능수 단장님 감사합니다. 또 한 캄보디아의 관계는 멋진 외교로서 많은 것을 국가에 도움이 되도록 할 겁니다. 지금 뭐 가시는 분은 뭐 54분이 갑니다만은 그 결과는 엄청나리라고 보고 그야말로 장대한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가셔가지고 또 아프지 말고 치료하러 아파 보면 안 돼. <laughs> 안 되니까 잘 조절해야 돼요. 기후도 그렇고 해서 음식도 그렇고 좀 잘 조절하셔가지고 좀 있어가지고 하고 강원도 학생 간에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여러분들이 나서면 되는 거예요. 정치인이 나서지 말고 정치인 좀 뒤로 빠지고 여러분들이 봉사자들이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볼 때 여러분들은 오늘 결정과 출정은 정말 애국의 현장이다 이렇게 봅니다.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거듭거듭 드리고 경상북도가 어떤 측면에서 이러한 일을 함께 벌릴 수 있다는 것은 참 여러분들 결심은 더 이상 아니라 봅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능수 회장님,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함께 살고 있는 캄보디아 이주여성. 네, 크게 증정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캄보디아에 가서 좋은 경험을 쌓고 저희 이 국가의 미래와 캄보디아의 미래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건강하게 잘 돌아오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